맛있어? <laughs> 가방을 끌고 오세요. 야, 친구 신발 떨어졌어. 빨리 갖다 넣.
알았어.
힘내라. 문 열어주세요. 와, 진짜 많이 컸다.
아니, 이때까지도.
와, 너 힘 세다, 진짜.
근데 미꾸라지가.
나 탄산수 갖다 올줄 사람 선착순 한 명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땡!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해보시지. 할 수 있으면. 자!
자! 자! 자, 자!
사람이 이렇게 약하냐? 무슨 사람이 이렇게 약해? 저게. 깜짝아.
아!